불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과연 사람이 사람을 죽여가는 것이 어떤 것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보셨는가요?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것 가운데 목숨만 끊어버리는 것이 죽이는 것일까요? 아니랍니다. 그보다 더 무섭고 가장 큰 죽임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사람이 사람을 크게 죽이는 것은 거짓으로 포장하고 자기만의 욕심을 위하여 상대의 마음에 큰 상처를 주고 상대가 최선을 다해서 이루어 놓은 자리에 분란을 조성하고 혼란을 뿌려서 그 최선의 자리를 무너뜨리는 것, 그리고 사랑의 마음에 슬픔을 던져버리는 것과 삶의 자리에 어둠의 그림자를 만들어가는 것, 바로 그것이 가장 무서운 살생이랍니다. 육신은 숨쉬고 있지만 그 육신을 움직여가는 마음자리가 숨을 쉬지 못하게 하는 그런 행위, 그것이 가장 큰 살인, 가장 무서운 일이 아니던가요? 사람이 사람을 죽이고 어찌 사람이라 할 수 있으며 그런 행위를 저지른 자가 부처님 앞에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죄를 용서해 달라고 떳떳하게 용서를 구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억만겁이 흘러도 용서받지 못하는 그런 무서운 죄악이 되고 참회로 용서를 구한다 해도 진정한 용서는 절대 받을 수 없답니다. 꼭 알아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어려움에 처해 있다면 그 원인을 먼저 찾으려 노력하고 그 자리를 먼저 처음의 자리로 돌려놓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야 합니다. 안 된다고 불공들이고 조상들 먹이며 천도제 지낸다고 과연 그것이 해결될 수 있을까요? 처음에야 모르죠. 해결이 된 듯하게 마음으로 느껴질지는. 그러나 진정 올바르게 해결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답니다. 내가 지금 무엇이 잘 안 되고 자꾸 꼬인다면 조용히 나의 지난 삶을 돌아보시고 그 지난 삶의 자리에서 그 원인이 된 그 근원을 찾아서 바르게 고쳐놓도록 노력들 하십시오. 마음을 죽이는 것은 모든 것을 다 죽이는 것이랍니다. 이제 우리 모두 진정 이 믿음이라는 것을 안다면 그 믿음을 바르게 실천할 줄 알고 바른 모습, 나의 올곧음, 청정함을 지켜가는 그런 사람이 되어 가십시오. 제발이지 어느 누구의 마음자리에 상처 주려 하지도 말고 그 상처받음으로 숨도 못 쉬는 마음이 되어 죽여버리는 그런 어리석음 범하고 사는 사람의 탈만 썼을 뿐이지 사람됨이 없는 그런 존재는 제발 되지 마십시오. 모든 것을 다 차지하고도 만족하지 못하는 그러한 존재, 그게 혹여나 나 자신은 아닐까요? 이제 그 교만의 마음은 언제 어떻게 나도 모르는 사이 나의 인연 때문에 마음자리를 혹이나 상처 주고 죽이지나 않는지, 내가 무서운 그런 살인자가 되지나 않는지 지금이라도 교만의 눈을 뜨지 못하게 하십시오. 교만의 눈은 더러움을 보는 눈이고 교만의 마음은 가장 더럽혀진 그런 자리요, 사람의 탈을 쓴 자의 그런 어둠 가득한 그 어느 곳도 살지 못하는 그런 마음밭이랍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청정함과 지혜 가득한 자리에 잡아두려 오늘도 무언의 법을 설하여 주고 계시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상과 아집에 물든 그런 거짓된 마음으로, 거짓된 믿음으로 흉내만 내고 그것을 빌미로 자신을 포장하려 한다면은 과연 그, 그 사람이 진정 믿음이 있는 사람일까요? 세상이 무서운 것이 아니랍니다. 정작 가장 무서운 것은 바로 우리들 자신이라는 걸 아십시오.
종교, 과연 무엇이 종교인가요? 무엇이 믿음이던가요? 자신이 믿는 믿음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자신이 믿는 신만이 구원을 하여 주고 자신이 믿는 자리만이 천당이요 극락이라고 떠든다면은 과연 그것이 올바른 믿음이 될 수 있을까요? 신이 무엇입니까? 불자님들, 지금까지 내가 세상을 삼십 년, 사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살아오시면서 과연 신이 내 앞에 던져준 것 무엇 있던가요? 그리고 과연 그 신이라는 존재가 나의 마음을 어떻게 움직여 가던가요? 신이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자리에서 만들어가는 것 아니던가요? 그리고 내 마음자리에서 만들어가는 그 신이 나를 교만스럽게 만들고 아상과 아집이 가득하게 만들지는 않던가요? 그저 상대방의 입에서 들리는 소리, 믿음이 부족해서 그런다, 사랑이 부족해서 그런다. 과연 무엇이 믿음입니까? 내가 내 마음도 진실하게 믿지 못한다면서 어찌 신을 믿는다고 말하십니까? 과연 신이 내가 지금 당장 죽을 일이 생기는데 나 대신해서 내 앞에 나타나 신이여 살려주십시오 한다고 대신 죽어주던가요? 그저 어떤 일이 벌어지면 다 신의 뜻이라고 말하는, 생각하는 그게 누구든가요? 왜들 그렇게 어리석습니까? 사주다 팔자다 그게 다 무엇든가요? 내 팔자가 어떠느니 내 사주가 어떠느니. 제발 그런 어리석음에서 이제 빠져나오십시오. 입으로는 사랑을 말하고 입으로는 화합을 말하고 입으로는 이웃을 사랑하라 하면서 그 말을 하는 당신은 진정 얼마나 실천하며 살아가는가요?
오히려 그런 행위로 사랑하는 내 이웃을 죽이지나 않던가요? 화합하라는 내 이웃이 혼란스러워하고 고통으로 내몰아지지 않던가요? 이제 진정한 무서움이 무엇인지 알아가십시오. 제발 그걸 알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갑시다. 또 불자들도 그렇습니다. 그저 어느 스님이 어느 절이 용하더라, 참 신통하더라, 뭐하더라, 종단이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서 승단을 흉보고 그러면서 어찌 불자라고 합니까? 그러면서 그 입으로 어떻게 삼귀의를 말합니까? 어떻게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승단에 귀의합니다 하고 말할 자격 있습니까? 종단이 뭡니까? 그리고 목모론만 입었다고 다 스님이던가요? 행자교육도 없이 그저 아무 데서나 머리 깎고 승복 사 입고 그리고 큰 스님 큰 스님 하는, 제발 눈 좀 올바르게 뜹시다. 마음의 질서는 멸시와 미움이 아닙니다. 존중과 사랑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라고 종교를 선택하지 않던가요? 이 마음자리가 새로워지라고 믿음 생활하는 것 아니던가요? 새봄이 얼었던 대지를 녹여버리듯 우리들 마음도 어둠을 뚫고 새 희망의 자리로 거듭거듭 올라갑시다. 그리고 제발이지 진실한 종교인, 진실한 믿음인이 되어 이 사바세계를 아름답게 만들어 갑시다. 이 땅에 가장 아름다운 천당 극락을 건설합시다. 그러기 위해서 지금부터라도 이 마음의 주인공 찾아가십시오. 모두 성불하십시오.